쿠팡 제품 제대로 구매하고 계신가요? 이번 주 가장 핫한 상품부터 실제 리뷰로 걸러내 찐템들을 쿠팡 연구소가 추천해드립니다. 쿠폰 할인과 특가 세일을 하는 상품들과 가성비 폭발하는 제품 추천해드릴게요. 5위입니다. 달콤한 호두의 풍미가 가득한 말렌카 허니케이크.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촉촉한 식감에 기분 좋은 달콤함이 입안 가득 퍼져요. 간식으로, 디저트로 완벽한 선택. 4위입니다. 카누 에스프레소 쇼콜라 라떼. 부드러운 커피에 달콤한 쇼콜라 풍미가 더해져 환상적인 조화를 이뤄요. 지금 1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달콤한 하리보 젤리와 초콜릿, 마쉬멜로우의 환상적인 만남. 부드러운 키스를 닮은 이 젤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봉 세트를 24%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하림 IFF 닭목살 500g 6,340원으로 맛있는 요리를 시작해보세요. 고소한 닭목살로 특별한 미식 경험을 누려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구포 소면국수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4kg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즐길 수 있고 지금 구매하면 27% 할인 혜택까지. 맛있는 면 요리를 부담 없는 가격으로.